늙어서 돈 없으면 참 서럽죠. 힘들게 벌어도 떳떳하게 쓰고 싶습니다.
생활비에 좀 많이 보탬이 돼요.
네, 그렇죠. 뭐 보험 같은 것도 들어가고 생활비하고 이제 뭐 사방에 또 부주 할 때 있으면 하고, 예. 예, 그렇게 써요. 예, 손자 용돈도 주고. <laughs>
긴 하루입니다. 그래도 돈 받은 만큼은 열심히 했으니 나름 보람도 느낍니다.
땡이요, 땡. 어. 야, 많이 했다.
저녁 일곱 시, 이제 전단지는 없습니다. 홀가분한 이 맛에 할맛 납니다. 이제 평범한 할머니로 돌아갑니다. 내일은 고단한 아르바이트 대신 동네 할머니들과 냉면 한 그릇 해야겠습니다. 한때 십 대들의 가장 손쉬운 용돈벌이였던 전단지 아르바이트는 이제 노년의 길거리 부업이 됐습니다. 하찮게 여겨지는 일, 가장 많이 일하고 가장 적게 버는 일, 그런 일들은 이 사회에서 모두 노인의 몫이 돼버렸습니다. 돈은 벌어야 하는데 할 일이 없다 보니 부당해도 참고 봅니다. 생계를 위해 은퇴 후에도 계속 일을 하는 인구가 사백이십일만 명. 우리나라 노인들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 그럼에도 노인 빈곤율은 일 위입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음에, 높음에도 불구하고 빈곤율이 높게 나타난다는 것은 일을 하고 있는 노인들의 대다수가 이제 저임금 일자리나 어떤 자영업이나 이렇게 좀 질 낮은 일자리에서 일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소득이 그만큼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 빈곤율이 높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민 왔을 때 가장 그 인상 깊게 들었던 이야기가, 여기는 육십오 세가 가까이 되면 은퇴를 빨리 했으면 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나이 먹는 게 뭐가 좋다고 저렇게 육십오 세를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죠. 근데 제가 지금 이 나이가 되고 보니까 아, 그게 현실적으로 마음에 와 닿는 겁니다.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비즈니스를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조금 길어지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데 과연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될 것인지 모두가 걱정이 많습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걱정이 너무 많겠죠. 육십오 세가 가까워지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느긋한 것 같아요. 뭐 저부터가 그러니까요. 그 이유는 아, 육십오 세가 되면은 뭐 천이백 불 정도, 천이백오십 불 정도까지 연금이 나오는데, 그 부부 같으면은 한 이천오백 불 정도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과연 그 돈을 갖고 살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적으면 적은 돈이고 많다면 많은 돈입니다. 적으냐 많으, 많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죠. 어느 분은 천 불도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이천오백 불도 적다고 생각하는 분은 반드시 있게 마련입니다. 결국은 내가 돈이 얼마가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 어디에 쓰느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 돈을 쓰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죠. 그 요즘에 그 한국 이야기를 들어보면 노인들이 빈곤층으로 전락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즘에는 정부에서 굉장히 노인들한테 혜택을 많이 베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최하위라고 합니다. 결국은 정부에서 복지 혜택을 넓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보셨다시피 육십오 세가 넘어서 또 육십오 세가 안 됐다 하더라도 육십 세가 넘으면 어디 가서 일을 하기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죠.
그런데 여기서는 육십오 세가 넘어서 돈이 없어서 일을 하는 분들은 제가 보질 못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할 일이 없어서 무료하니까 내가 심심풀이로 어디 가서 일을 한다는 분들은 봤어도 돈을 더 벌어야 되겠다, 돈이 없어서 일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본 기억이 없습니다. 이제 노인들이 좀 잘 살려면 뭐 잘 산다는 게 뭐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최저 생활비를 가지고 아, 노인들이 돈이 없어서 그렇게 애타게 걱정하는 그런 모습은 보지 않았으면 싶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들과 비교를 해보면 한국도 굉장히 좋아졌죠. 그러나 사람은 욕심이 한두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티비를 보다가 어려운 말씀이 그래요. 연금이 백오십만 원 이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많이 필요하죠. 이백오십만 원 정도만 있으면 참 좋겠다 하시는 말씀도 하는 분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나 돈은 쓰기 나름이죠. 제가 한국 가보니까 그렇게 쓸 때가 많더군요. 가야 되는 것도 많고 해야 되는 것도 많고 뭐 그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캐나다에서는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 아주 빈곤한 생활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는 것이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국도 좀 더 있으면 좀 나아지겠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노인들이 비참한 생활을 하지 않도록 그런 정부 정책이 정말로 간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